도시미인 프로젝트란 무엇인가요?
도시미인 프로젝트란 서울시 도시미래 인재 양성을 위한 프로젝트의 줄임말로 서울시와 서울시립대가 협력하여 서울시립대의 도시 관련 전공 학생들을 서울시의 해외 우호 및 자매 도시의 학생들을 파견하여 체험 및 학습의 기회를 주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번에는 미국, 독일, 대만의 도시의 학생들이 파견되어 탐방을 진행했습니다. 저희 팀 베타는 도시공학, 환경공학, 조경학을 전공하는 네 명의 학생들로 독일의 베를린을 탐방했습니다.
팀 베타의 베를린 탐방 주제는 무엇인가요?
최근 이에스지 등 전 세계적으로 지속가능성에 대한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팀 베타는 베를린 사례 연구를 통한 서울형 에스디지에스 제안을 주제로 베를린과 서울의 경제, 사회, 환경 세 가지 측면을 중심으로 탐방을 진행했습니다.
베를린에 떠나기 전 사전조사와 준비를 했던 내용입니다. 베를린을 방문하기 앞서 베를린 자유대학교에 다니는 교환학생을 만나 베를린 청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며 베를린의 지속가능성과 청년의 역할을 고찰했습니다. 청년으로서 베를린과 서울의 삶을 비교해 주었고, 저희는 이를 바탕으로 사회, 경제, 환경에서 청년 정책 및 역할의 탐방 계획을 세부적으로 수립했습니다. 다음은 베를린의 지속 가능한 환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희는 베를린의 환경 문제 현황과 시민들의 관심을 알아보기 위해 환경단체와 컨택을 했습니다. 세계적인 환경시민단체인 Fridays for Future를 만나기 위해 공화국 광장으로 갔습니다. Fridays for Future는 매주 금요일마다 환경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를 전하기 위해 이렇게 광장에 모여 시위를 한다고 합니다. 광장 앞에서 지속 가능성이라는 저희의 주제를 간단히 설명한 뒤 환경에 대한 서로의 이야기들을 나누었고, 이를 통해 서로가 환경에 대해 놓치고 있었던 것들에 대해 다시금 되짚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Fridays for Future는 다양한 세대가 모인 환경단체인데 그중 저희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께서 주참여원으로 구성된 단체에 방문했습니다. 미래 세대의 환경을 위해 매주 시간을 내어 환경운동을 한다는 점이 무척 인상 깊었습니다. 환경단체에서 만난 볼커님과의 인터뷰를 통해 그가 생각하는 지속가능성의 방향성과 시민이나 정치인으로서 행해야 할 점들에 대해 귀 기울여 들으며 지속가능성의 개념을 다시금 생각해보고 정의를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베를린의 역사, 건축물, 생활 방식 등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으며 저희가 지속가능성이라는 주제로 인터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 여러 인터뷰 대상도 소개해 주셨습니다. 볼커님의 소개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전 부사장님이신 크리스님을 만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한국 학생들이 독일인의 가정집에 방문하는 것은 무척 소중한 경험이 될 것이라고 하시며 저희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Be brave because you're a student. 용감해져라, 너는 학생이니까 다 괜찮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말씀은 무척 감동적이었습니다. 크리스님은 저희에게 자신의 집을 간단히 소개해 주신 후 기후변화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피피티를 통해 쏟아내셨습니다. 또한 그는 기후변화의 실태를 설명해 주시며 환경운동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행동을 통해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인터뷰 이후 같이 저녁 식사를 하며 크리스님께서 대학교를 그만두시고 마이크로소프트의 부사장이 되신 인생 이야기를 들으며 네 시간가량의 재밌고 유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베를린의 대표적인 복합 생태문화 공간인 우파파브릭에 다녀왔습니다. 이는 과거 영화사의 공장이었다가 폐쇄 및 방치되어 있던 공간을 시민들이 스스로 생태문화 공간으로 만들어 현재까지도 공연장, 게스트하우스, 식당, 대안학교 등의 자체 콘텐츠를 운영하는 자생적인 공간입니다.
특히 공동체를 중시하며 주민이 직접 참여하고 마을 내 공간들을 가꾸는 것에 가장 중점을 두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저희의 인터뷰에 응해주셨던 베를린의 공대 교수님이시자 지속가능한 건축물에 대한 연구를 진행 중이신 마르코 슈미트님께서는 우파파브릭 내 옥상 녹지 형성을 통한 에너지 절감과 빗물 저장 시스템 등을 통해 자족 가능한 도시 시스템의 중요성을 강조하시며 기후변화에 대응하여 도시계획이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지 그 중에서도 작은 변화의 영향력을 많이 언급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과거 청계천 복원 작업에 직접 참여하셨던 경험을 바탕으로 베를린과 서울의 도시계획적 차이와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 어떻게 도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 좋을지에 관한 지속가능성과 건축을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번 우파파브릭의 인터뷰와 답사를 통해 우파파브릭의 목표인 지속가능한 환경, 사회적 참여, 문화성 세 가지를 확인해 볼 수 있었으며 독립적인 공동체가 지속가능성에 미치는 영향을 서울에 어떻게 적용해 보면 좋을지 고민해 볼 수 있는 멋진 경험을 했습니다. 다음은 지속가능한 건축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속가능한 도시 건축물 설계를 진행하는 몰라 아키텍처 설계사무소에 방문하여 건축가 루이스 몰라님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몰라님과 인터뷰를 통해서는 몰라 아키텍처에 대한 소개와 지속가능한 설계 전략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몰라 설계사무소의 대표적인 프로젝트에는 시청사와 베를린 장벽, 기념관 등이 있었습니다. 특히 몰라 설계사무소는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여러 설계 프로젝트를 진행했으며 저희는 그 사례로 멕시코의 플러스 에너지 빌딩과 미국의 플로리다 주의 빗물 저장 시스템 등 지속 가능한 도시 건축 설계에 자세한 설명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이후 직원분과의 인터뷰를 통해서는 지속가능한 도시로서의 베를린의 장단점과 지속가능한 도시에 있어 현재와 미래 세대의 역할에 대한 견해를 들었습니다. 더불어 독일이라는 국가가 생기게 된 과정과 베를린이 수도가 된 과정, 그리고 현재 베를린의 교통체계가 형성된 역사까지 세세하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번 인터뷰를 통해 이들은 미래에 대한 심도 있는 고민으로 우리의 삶을 더욱 지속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건축가는 건축가로, 학생은 학생으로 각자의 역할과 위치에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것이 더 큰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끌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또한 베를린의 환경보호 활동에 참여하고자 판트를 직접 이용해 보았습니다. 판트는 독일의 일회용품 보증금 반환 제도입니다. 베를린 시민들이 일상 속에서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는 방법을 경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환급받은 보증금을 직접 현금으로 돌려받거나 쇼핑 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서울의 대형마트나 역 인근에 일회용품 수거 기계가 있는 것은 본 적이 있지만 그 수가 확실히 적고 돌려받는 돈이 적어서 참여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를린에서는 모두가 쉽게 참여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팀 베타의 베를린 탐방 영상 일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이후 내용은 이 편에서 계속됩니다.